예, 감사합니다. 주일 오후 예배를 겸한 구역 성경 공부 잠시 인도하겠습니다. 음, 지난주에 받은 말씀이 성경 본문, 성경 설교가 우리 주보에 실려 있고 또 구역 성경 공부 문제도 주보에 실려 있습니다. 제목은 베데스다라는 제목이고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를 본문으로 합니다. 우리 음, 어, 아홉 개의 질문을 주보에 실었습니다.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베데스다란 말의 뜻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답을 찾아보세요. 베데스다, 자비의 집입니다. 참 얼마나 멋진 집입니까? 그런데 이 자비의 집에 그 자비를 못 누리고 사는 것이 예, 세상 아닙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음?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음, 지구라고 하는 동산에서 사람들은 고통하면서 살고 있는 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베데스다 못에 다섯 행각에 어떤 환자들이 있었나요? 음? 오 장 삼 절과 설교문에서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이건 병명이고, 그 다음에 어떤 환자들인가? 의사들이 포기하여 치료하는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는 환자들이었다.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많은 사람, 그들은 의사들이 포기해버렸어. 어? 치료하는 물의 움직임을 기다렸던 환자들이 거기에 모여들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오 장 육 절에 설교문에 뭐라고 말씀하셨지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이걸 뭐 몰라서 묻습니까? 그 환자들이 다 있고 치료를 기다리는 환자들인데, 응? 낫고자 하지요. 응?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 아시면서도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베데스다 행각에 찾아오신 예수님은 참된 교회가 추구할 길을 알려주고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찾아보자. 예수님은 예루살렘 권력가를 찾아가 자기 삶을 보장해달라고 말하지 않았다. 둘째로, 화려한 조명과 배경을 요구하지 않았다. 지금 예수님이 베데스다에 오신 목적입니다. 세 번째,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고 구원하고 새 삶을 살게 하셨다. 이게 예수님이 베데스다 못가에 오신 이유입니다. 권력가를 찾아가가지고 자기 삶을 보장해달라. 내가 지금 이런 일을 할 것인데 무대를 준비해달라. 조명을 준비하라. 그래 하지 않았다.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고 구원하고 새 삶을 살게 해 주셨다. 이것이 예수님이 베데스다에 오신, 베데스다에 오신 모습입니다. 오늘의 교회 역시 예수님이 걸어가신 이 길을 본받아야 된다. 교회가 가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베데스다 행각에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자신의 원망과 간절함을 낫고 싶어 하느냐고 물었으니까 자신의 원망과 간절함을 어떻게 표현했나요? 오 장 칠 절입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낫고 싶다 이거지요. 그런데, 응? 그런데 이게 내 뜻대로 안 된다는 말이지요. 예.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자기의 원망입니다. 자기의 갈급함입니다. 네가 낫고 싶으냐 낫고자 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 앞에 낫고 싶은데 나는 한 번도 일 등을 해본 적이 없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원망과 간절함에 담겨있는 의미는 무엇인가? 설교문에서 답을 한번 찾아보자는 겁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원망과 간절함에 담겨있는 의미가 무엇인가? 네 가지를 한번 설교문에서 답을 한번 찾아보자. 첫째, 세상에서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없다.
둘째로, 나를 진정으로 위하는 친구가 없다. 셋째로, 나를 살려줄 형제도 부모도 없다. 그리고 원망과 불평이 그의 삶이 되어버렸다. 이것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그 한에 맺힌 모습입니다. 세상에 나를 생각하는 사람 없다 이거지. 친구도 없고 부모 형제도 나를 어떻게 못한다. 원망과 불평이 그의 삶이 되어 있는 그의 모습입니다. 일곱 번째, 이런 환자에게, 삼십팔 년 된 환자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오 장 팔 절이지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참 엄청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얼마나 듣고 싶었던, 얼마나 그의 마음의 소원이 되었던 바람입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항상 완료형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미완료가 없습니다. 다 되어버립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 이거죠. 하늘에 별이 있으라, 별이 있었다 이거죠. 그 예수님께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는 어떻게 됐냐 이거죠. 팔 절에 팔, 예, 팔 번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성경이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주님은 지금 여러분 가까이 계십니다. 그리고 무엇을 펼쳐서 읽고? 성경. 성경을 펼쳐서 읽고 무엇을 얻고 무엇을 얻으라? 위로를 얻고 용기를 얻고 일어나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무엇과 무엇과 무엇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도덕성과 능력과 제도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부모 형제가 도와주기를 원합니다. 이웃과 친구가 해결해 주기를 원합니다. 일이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원망과 불평합니다. 이 얼마나 불쌍한 모습입니까? 영육을 치료하시는 주님이 계시는데 말입니다. 주님, 빈 공간을 이렇게 채우면 되겠습니다. 삼십팔 년대에 된 병자의 모습이 오늘의 사회에서도 일어나고 있다 이거지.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는데, 도덕성과 능력과 제도로 하려고 합니다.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래 안 되지요. 원망하고 불평하지요. 삼십팔 년 된 환자처럼 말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요? 또 두 번째 빈 공간을 채우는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무엇은 예루살렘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어? 주님께서 어제는, 빈 공간은 어제입니다. 주님께서 어제는 예루살렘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찾아오셨습니다. 어제와 오늘 빈 공간을 그리 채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님은 여전히 가련한 인생들을 무엇 하신다? 보신다.
그렇게 살고 싶은 인생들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고 묻는다. 묻습니다. 주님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빈 공간을 채우는 걸 보신다, 묻는다, 말씀하신다. 이렇게 빈 공간 멋지게 채우면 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일 오후 예배를 겸한 우리 가족 공부, 구역 공부를 이렇게 인도했습니다. 지난주에 받은 말씀을 되새김질함으로 은혜를 다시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